이제 세팅을 시작할 차례입니다. 이것저것 프로그램을 좀 깔았고요. 파이널 스트라이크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웨어 모니터 프로그램을 실행시켰고요. 네, 여기 보시면 master clock이 막 움직이죠? 예, 이것은 이제 자체 boost 기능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하가 적게 걸릴 때는 clock을 낮춰줬다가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작업을 수행시키게 되면은 급작스럽게 clock이 이제 높아지면서 빠르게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이죠. 연산을 처리하는 것인데, 이런 코어 boost 기능 이거 별로 안 좋습니다. 똑같이 3000MHz 혹은 3500MHz, 4000MHz 이렇게 계속 균일하게 지속적으로 CPU가 동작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줘야 되고요. 온도는 굉장히 착합니다. 예, 맥시멈 온도가 40.5도, 상당히 좋죠. 역시 저전력 CPU의 특징이죠. 하드웨어 모니터에서 볼 거는 이 코어의 clock이 어떻게 들어가고 있는데, 그래픽 코어 400MHz 들어가고 있네요. CPU에는 3493MHz, 약 3.5GHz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온도 40.5도로 아주 착합니다. Overclock 하기 전에 CPU ID, CPU-Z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test bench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PU test bench죠. 네. 자, 여기 지금 네, 소켓 AM4 소켓에 AMD 에슬론 3000G with 라데온 베가 그래픽스 CPU가 제대로 인식이 돼 있죠. Clock이 1596MHz, 뭐 이렇게 지금 계속 여기도 변동되고 있죠. 네, 마찬가지로 자체 boost 기능이 동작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제 메인보드는 애즈락 B450 스틸 레전드, 메모리는 8기가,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 세팅 CL값 20.0으로 세팅이 되어 있네요. 쭈루룩. 먼저 이 메모리 램을 overclock 해줘야 되겠죠. 그래픽 AMD 라데온 베가3 그래픽, 여기 지금 코어 400MHz로 동작을 하고 있어요. 2GB가 지금 할당이 되어 있고요. 다음 test bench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ulti-thread 점수가 1000점이 넘어갔어요. 네, 지금 multi-thread 점수가 1037점, 그리고 314점이 나왔네요. 온도는 역시 착합니다. 40.6도. 아주 훌륭한데요. Single thread 점수, 그 다음에 multi-thread 점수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어느 정도 수준의 CPU 성능인지 한번 볼까요? 네, 먼저 single thread 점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PU-Z 우리가 몇 점이 나왔죠? 314점이 나왔어요. 314점, 여기 547점이 인텔 코어 i7 9700K, 9900K가 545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요새 9900K가 8코어 16thread죠. Octa-core라도 코어 하나에 대한 성능이 점수로 이렇게 표기가 된 거예요. 쭉쭉쭉 내려보겠습니다. 314점이면 어느 정도 수준의 CPU인지 한번 볼게요.
자, AMD 에슬론 3000G의 single thread 점수 314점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인텔 코어 i3 4130, AMD 에슬론 3000G CPU의 single thread 점수, 인텔의 코어 i3 4130, 4세대 하스웰의 i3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코어 i3 4130, 코어 i5 2100, 2400, 뭐 이 정도 수준밖에는 지금 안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성능이 상당히 저조하죠. 정말 실망스러운데요. Multi-thread 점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ulti-thread 점수가 1037점. 1037점이면 한번 다시 검색해 볼게요. Multi-thread 점수 1037점. 원래 이제 우리가 thread가 2코어 4thread니까 4thread로 1037점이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인텔 제논 X5450 그리고 G460 펜티엄 G4600 정도 수준의 성능이네요. 너무 실망스러운데, 이 근처에 어떤 CPU들이 있는지 볼까요? 인텔 코어 i3 4170. 그러니까 우리 지금 50달러짜리 우리 그 3000G CPU 그렇죠. Dual core 4thread 제품의 성능은 구형 CPU들, 뭐 한 4, 5년 전 CPU들 중에서도 조금 저가 정도의 성능, 기본 성능은 그러합니다. 자, 이게 overclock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한 5년 전 CPU, 5년 전 PC를 쓰는 그런 기분으로 써야 되는 그런 CPU입니다. 당연히 뭐 게임 성능 이런 거 기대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CPU-Z의 결과로 지금 너무 실망스럽거든요. 3000G에 대한 어떤 그런 기대가 너무 컸던 걸까요? 그 유튜버들의 극찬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이거 너무 결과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테스트 벤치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D마크 4의 파이어 스트라이크. 자, PC의 성능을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죠. 화면이 좀 많이 끊기고 있어요. 부드럽게 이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건 뭐 그래픽 성능이 별로 좋지 않다는 뜻이거든요. 기대보다는 많이 실망스럽습니다. 자, 화면이 이렇게 끊기는 거 보이시죠? 이게 부드럽게 이어지지 않고 이렇게 띄엄띄엄 보이네요. 화면이 부드럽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상당히 띄엄띄엄 보여요. 과연 어떤 스코어를 보여줄지. 그런데 그래픽 점수가 엉망일 것 같아요. 너무 안 좋네요.
화면이 프레임이 많이 끊겨요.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영상이. 자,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드리기 위해서 지금 스마트폰 사용하고 있어요. 자체 동영상 캡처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되면 프레임 계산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자체 동영상 캡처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고 외부에서 카메라로 모니터를 비춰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픽 점수가 아마 이 정도 되면 제 경험상 2000점이 안 나올 것 같아요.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제가 지금 처음 돌려보고 있는 중이고요. 역시 소문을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지금 체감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좋지 않네요. 그래픽 테스트 과연 몇 프레임이나 나와줄지. 아, 7.1프레임, 6.9프레임, 이건 너무 너무한데요? 5.2, 5.4프레임, 5프레임까지 내려가네요. 10프레임을 못 넘기고 있습니다. 9프레임이 안 나옵니다. 6프레임대에서. 아, 너무 실망스러운. 자, 이번 그래픽 테스트 2. 아, 역시 10프레임을 못 넘기네요. 7프레임대 보여주고 있고요. 6프레임대, 5프레임대까지 내려가네요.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극찬하는 유튜버들, 아, 정말 실망입니다. 3000G를 극찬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진 걸까요? 제대로 테스트는 해봤을까요? 아, 프레임이 엉망이죠? 2프레임대예요. 자, 이제 결과 나옵니다. 테스트 벤치 결과.
자, total score 1273점. 여기 total score, 이 파이어 스트라이크에서 우리가 괄목할 만한 그 스코어는요, 이 total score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우측에 여기 combine score 점수, 이것도 크게 변수가 많아서 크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픽 스코어 1430점 나왔고 physics score 5664점 나왔죠. 아, 참 답이 없네요. 5664점. 자, 일단 이거를 캡처를 해 놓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verclock은 이제 CPU overclock, 그 다음에 램 overclock, 그 다음에 그래픽 overclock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순서는 램 overclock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AMD CPU 구조상 CPU를 컨트롤해주는 control die가 main die들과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control die가 인텔은 각각의 코어들의 control die가 분산되어 있고 서로 통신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